제곱 빼기 칠 에이 플러스 십이는 영이니까 a 빼기 삼, a 빼기 사. 맞아 안 맞아? 되니 안 되니?
음,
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나온 거라고. 알겠냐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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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그 y는 x랑 x
크게 물어 이 새끼. 안 들려.
네, 그 직선 y는 x랑 교점을 구해서 그 y좌표가 마이너스 이랑 사인 거잖아요.
네.
근데 y는 x랑 교점을 구해요.
뭐라고요?
근데 y는 x 직선이랑 그
내가 에프에이를 T로 치환하고 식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. 에프티는 T.
네,
그럼 이 말의 뜻이 뭐냐니까 y는 에프티랑 y는 T의 교점 말하는 거 아니야?
네,
근데 T를 내가 X를 T로 쓴 거라고 마찬가지라 그랬잖아.
네,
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 원래 이 새까만 직선, 이게 새까만 곡선이랑, 에? 새까만 그래프랑 y는 x 하고의 교점을 구해야 될 거 아니냐고.
네, 네, 네.
너 이해 못해지 이 새끼야.
아니 했어요. <laughs> 진짠데.
뻥치네 이씨.
아니 fx y는
뭐 지금 이걸 벌써 포기하는 새끼들이 한 세네 명 보인다. 어? 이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닌데. 두 번이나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되나요? 뭐가 안 돼요?
저거 y는 t라고 했을 때 만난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때 왜 마이너스 이랑 사 나왔는지.
T가 X라고 생각을 하랬지.
네.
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랑 y는 x의 교점인데 저 에프엑스가 식이 몇 개냐고.
아.
두 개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는 x랑 하나 나오고 이거는 x랑 해서 두 개 나온 거 아니냐고. 이거에서 구한 게 마이너스 이, 이거에서 구한 게 사냐. 아, 물어봐. 안 되면 지우기 전에. 어, 어, 참말로 어려워요 설명이? 예? 정윤재 씨 하나도 모르겠다는 얼굴 하고 있지 말고 물어보시라고. 뭘 끄덕여 끄덕여.
이거 되게 오래된 문제예요. 함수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이기 때문에 합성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해. 근데 여기도 에프에이가 적혀있고 여기도 에프에이가 적혀있지. 그러니까 그거를 치환해서 푼다고. 그래서 식이 에프티는 F, 에프티는 T 이렇게 됐잖아. 그럼 이제 이거를 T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하라니까요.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랑 y는 x 직선 두 개가 만난 거야. y는 에프엑스 이 시기의 그래프랑 y는 x가 만난 점을 구하는 거라고. 근데 쟤가 식이 두 개 아니야 지금. 그러니까 이거랑 y는 x, 이거랑 y는 x의 교점을 구한 거 아니야. 교점을 구했더니 두 개가 나왔지. 마이너스 이랑 사가. 그 나왔잖아. t가 마이너스 이랑 t가 사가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. 근데 t가 뭐냐고. 에프에이를 내가 t라고 놨잖아. 그러니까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이, 에프에이가 사. 그 말은 원래 그래프에 x에 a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x에 a 대입했을 때 사가 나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y는 에프엑스랑 상수함수 마이너스 이의 교점, y는 에프엑스랑 상수함수 사랑의 교점. 그래서 직선을 지금 이렇게 초록으로 두 개를 그어놓은 거 아니에요. 마이너스 이랑 사를. 그럼 마이너스 이랑 만나는 건 직선이니까 얘랑 구했고, 그 다음에 사랑 구했더니 직선이랑 또 만나고 곡선이랑 두 점에서 만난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직선이랑 만나는 거 사, 어? 그 다음에 곡선이랑 만나는 거 사. 그래서 A가 지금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온 거야. 알겠니? 야, 모르는데 그냥 넘기려고 좀 하지 마세요, 제발. 예? 이거 모르는데 지금 넘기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, 이거. 나 금요일날 낼 거다. 예? 조교쌤 설명이 나보다 더 잘해? 조교쌤 설명하는 게 더 이해가 잘 돼요? 니네 알아서 해, 알았어. 이제 몰라. 오케이? 난 충분히 설명했고 기회 드렸습니다. 그죠? 그죠?
네.
지워요.
네.
아, 일 분만, 일 분만, 일 분만 더 기다려주세요.
뭐라고? 뭐라고요?
일, 일 분만 더 기다려주세요.
지운다. 자, 얘도 몇 개야 그래프가?
네.
두 개지.
네.
그래서 얘는 뭐랑의 교점을 구하는 거예요? 네?
Y는 X.
역함수하고의 교점이니까 y는 x랑 교점 구하시면 되지.
네.
그러니까 대충 보시면요, 이렇죠. 일 미만은 이분의 일 x야. 그래서 일 대입하니까 이분의 일이고 원점 지나니까 이렇게 되지.
네. 네.
그 다음에 일 이상일 때는 이분의 삼 엑스 빼기 일이니까 이런 식이야.
네.
오케이?
네. 네.
예? 그럼 그거의 역함수니까 일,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이분의 일, 일에서 이렇게 이렇게 생기겠지.
네.
그치?
네.
그럼 이 두 교점은 역함수하고의 교점이지만 뭐랑의 교점이야?
Y는 X.
그치? y는 x의 교점으로 구할 수 있어.
네.
그럼 이 마름모 주판알 모양, 주판알 모르지? 이 마름모 모양의 넓이 구하라고 하면 이 하나의 넓이 곱하기 두 배 하면 되는 거지.
네.
그지? 그럼 점 알잖아. 이거 원점인 거 알고, 이거 일, 이분의 일인 거 알고, 얘랑 y는 x의 교점이니까 얘랑 y는 x의 교점이지.
네.
그럼 이거랑 x랑 놓게 되면 이분의 일 엑스는 일에서 x는 몇이야?
네.
이지.
네.
그럼 이 점의 좌표는 이, 이네.
네.
그러니까 이 넓이에 두 배 하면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전체 넓이는 원래는 이분의 일 해야 되는데 두 개니까 이분의 일 할 필요 없지.
네.
절대값 영, 영, 일, 이분의 일, 이, 이, 다시 영, 영이지.
네.
이렇게 곱하는 건 더하고 이렇게 곱하는 건 빼니까 빼기 일이지.
네.
됐나요?
네.
할 수 있나요?
네. 네.
잠깐 쉬었다가 뒤에 마저 질문 받겠습니다.
네.